Welcome back to my channel. This is Coin Nomad. 안녕하세요, 코인 노마드입니다. 드디어 오늘 FTX의 샘 뱅크먼이 입을 열었습니다. 트윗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첫째로 미안하다. 그것은 큰일이었다. 그리고 나는 완전히 망했다. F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내가 더 잘했어야 되는데 잘하지 못해서 너무 미안하다. 자기 자신에 대한 후회와 자기 자신의 최선을 다했지만 어쩔 수 없었다라는 자괴감이 보이는 트윗을 올렸습니다. 이걸 보고 저도 마음이 굉장히 무거웠습니다. 어제 씨제이 바이낸스 씨이오는 슬픈 날이고 노력을 했다. 하지만 우는 이모콘티를 올렸습니다. FTX 인수 실패와 크립토 시장 급락의 일부가 자신이 포함됐다는 사실, 그리고 바이낸스 코인조차 하락하게 된 것에 대한 반성, 미안함, 슬픔이 이 크립토 업계의 어제와 오늘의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굉장히 많은 얘기가 있습니다. 다음 타켓은 솔라나가 될 것이다. 아니면 트론이 될 것이다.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그 전에 종합적으로 보면은 네 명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셀시어스의 마신스키, 테라 루나의 도권, 쓰리 에로우의 주슈, 그리고 FTX의 샘 뱅크만 차례가 왔습니다. 네 명의 희생자가 됐는데 이 중에서 원인 제공자가 한 명이 있다. 미디어는 그렇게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의 원인이 된 것은 테라 루나의 도권이다. 신뢰를 무너뜨린 거죠. 오늘의 굉장한 뉴스는 저스틴 선입니다. Breaking news에 보면 FTX 이런 와중에 파트너십을 트론과 지금 했습니다. 얼마나 급박했으면 망해가는 거래소가 어떻게 트론과 파트너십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내용을 보시면은 TRX 트론이죠. BTT, JST, 선, 에이치티를 swap할 때 일 대일로 외부 지갑으로 자산을 교환할 수 있도록 배려를 해준 것입니다. 트론과 파트너십을 했다. 이거에 대해서 약간 더 깊게 공부해 본다면은 며칠 전에 이런 루머가 있었습니다. 트론의 저스틴 선은 FTX의 자회사 알라메다가 트론 계열의 stable coin 유에스디디를 덤핑하는 것을 중단해라 라고 말했습니다. 중단한다면은 FTX를 지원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저스틴 선은 FTX 인수 의향도 밝혔습니다. 이런 뜻을 미디어에 내보내기도 했는데, 그러면 지금 트론의 한번 차트를 보실까요? 트론의 차트 ascending triangle에서 곧 밑으로 떨어질 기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카포가 올린 트윗입니다. 저도 트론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유에스디디 이것에 대한 문제가 있습니다. 이 stable coin 유에스디디, 트론계의 stable coin이죠. 매우 독점적으로 사용된다라는 보도가 여기저기에서 있었습니다. 물론 루머입니다. 하고 지금 차트를 보시면은 잘 버티고 있지만 굉장히 위험한 상태입니다. 저스틴 선이 에프티엑스를 인수할 개인적인 의사를 밝혔는데 문제는 알라메다와 엮였습니다. 에프티엑스의 분신이자 자기 한 몸과 같은 두 개의 독립된 회사가 문어발척으로 두 개가 연결이 되었습니다. 이게 알라메다이고 여기에 엮인 코인이 솔라나, 그리고 트론이 있고 유에스디디가 또 나옵니다. 이 솔라나와 트론은 나중에 분명히 문제가 생길 것이다 라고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위원장 게리 겐슬러는 FTX 문제와 절묘한 타이밍에서 갑자기 미디어의 인기인이 되었는데 오래간만에 함박 웃음을 짓고 있습니다. 미국 법무부도 게리 겐슬러를 찾고 있고 씨에프티씨도 겐슬러를 찾고 있습니다. 이번 씨엔비씨 브레이킹 뉴스에서 겐슬러는 암호화폐 업계가 기존 규제를 대부분 준수하지 않았다라고 말하면서 FTX 붕괴의 원인을 밝혔습니다. 게리 겐슬러는 샘 뱅크만의 거대한 암호화폐 거래소 에프티엑스와 그 자회사의 알라메다 리서치에 대해서 씨엔비씨에서 논의하고 있습니다. 고대의 금융만큼이나 오래된 문제는 많은 고객들의 자금, 비공개, 레버리지, 차입 및 이러한 회사 내부의 거래를 혼합해서 투자자에게 막대한 피해를 입혔고 FTX 거래소가 한 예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중앙의 소수에 집중된 플레이어가 있는 암호화폐에 매우 상호 연결된 세계이며 이러한 집중된 플레이어 중 하나가 공개 부족, 고객의 돈, 많은 레버리지, 즉 사용을 의미하는 독성 조합들을 갖고 그 다음에 그것들을 투자를 해서 많은 고객들이 결국 손해를 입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게리 겐슬러는 에스이씨가 실제로 명확한 규정을 가지고 대중을 보호하기 위해서 암호화폐 플랫폼과 협력을 하고 싶다라고 말하면서 하지만 필요한 경우 소송을 제기해야 할 것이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게리 겐슬러는 전임자와 현재 에스이씨 팀이 최소 백 개 이상의 조치, 소송들을 취했는데 다양한 집행 조치에 대해서 우리는 명확하게 알고 있고 엘비알와이라는 암호화폐 토큰에서 큰 승리를 이미 거뒀다고 말하면서 증권법에 따른 증권임을 분명히 밝혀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코인노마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